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새 쓰레기 인생을 살고 있는 강지입니다. 지금 왜 쓰레기처럼 살고 있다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 아, 제가 요새 얼태기가 온 거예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냐, 추석 때 겁나 먹었어요. 살이 찐 거죠. 그래서 몸무게 재보니까 체지방이 거의 일 점 팔 킬로그램가 늘었더라고요. 내 얼굴에 변화를 줄 때가 된 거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생각이 들어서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 첫 번째, 네일을 바꿀 겁니다. 가장 빨리 기분이 좋아질 수 있고 내 얼굴이 <laughs> 아니고 손톱을 볼 수 있는. 평소 같으면은 그냥 모자 푹 눌러쓰고 그냥 나가거든요. 오늘은 조금이라도 화장을 해야겠는 거예요. 화장을 하고 나갈 거고, 오늘의 네일 가는 곳은 제가 예전에 제니네일에서 받았던 선생님인데 새로운 곳을 차렸어요. 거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양주에 있는 에디네일이라는 곳인데 이 선생님만큼 어, 내 마음에 드는 네일을 하는 선생님이 없어가지고 찾아가고요. 제니네일에서보다 가격대를 저렴하게 하시기 때문에 고객으로서는 아주 어, 개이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행 가는 기분으로 가야지. 도착! 가는 중입니다. 오늘 옷 귀엽죠? 이렇게. <laughs> 어, 바로. 어. 음, 안녕하세요. <laughs> 짠. 어, 확실히 더 예뻐졌네요.
어.
키캡 주셨어요, 키캡.
아니 그리고 이번에 완전 대박인 구독자분이 온 거예요.
네.
같이 네.
저요?
신규 오픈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고 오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물어봤는데 처음에는 약간 멈칫멈칫 하면서 <laughs> 왜요? 네이버 네이버 보고 오셨어요? 이렇게 했는데 아 저 그 주희님 유튜브 이렇게 하셨어요.
헉!
그래서 주희님 채널 없을 때부터 좋아했다고.
그럼 거의 한 칠, 팔 년 전일 거예요.
어, 진짜 엄청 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결혼하신다고 어떻게 제가 주희님한테 좀 잘 얘기해서 사인이라도 받을까요?
음.
이렇게 했는데 부담 주고 싶지 않다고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 고객님 성함이 소영님이었거든요.
이거 부담스러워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소형 딱지 결혼 축하해.
<laughs> 근데 아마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 뭐 보셨어요, 디자인?
어. 약간 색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분홍색 이쁜데요?
분홍색 괜찮죠?
네. 분홍색으로 분홍색.
분홍색 할까요?
네.
짠! 완성! 오늘의 저의 오오티디랑 딱 맞는 네일이. 다 마치고 집에 왔는데 짠! 이거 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번에는 완전 심플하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빛나요. 그리고 끝에 별 한 바탕 넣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깔끔한 네일을 할 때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할 게 있어요. 제가 항상 눈썹에다가 그 브로우를 칠하는데 탈색을 해주겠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다른 것도 많기는 한데 이렇게 들어있어요. 블랙배기가 이렇게 한, 한 움큼 들어가 있고 이것도 세 개로 나누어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머리용이라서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사면은 거의 한 몇 년 동안 쓴다. 요거랑 요거랑 일 대일로 섞어준 다음에 탈색하면 돼요. 이게 잘 씻어온 햇반 통이 있거든요. 오! 오! 이만한 양이 됐죠? 그러면 조금 부담스럽겠지만 얼굴에 줌을 좀 해서 발라. 근데 여기서 포인트! 앞머리부터 발라야 된다. 그냥 앞머리가 제일 많으니까. 타이머를 해놓고 계속 체크를 합니다. 호호호, 머털도사 같구나. 이렇게 하고 한번 기다려볼게요. 아까 그 검은 눈썹 보셨죠? 어, 딱인 것 같아. 어, 딱이다. 와, 와. 미쳤어, 타이밍. 지금 머리색이랑 똑같아요. 와우. 삼십 초마다 알람 해놓고 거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실패했던 이유는 사 분 해야지 하고서 가만히 뒀다가 눈썹이 없는 사람처럼 됐었거든요. 지금 완벽해, 그쵸? 오, 좋아, 좋아. 좋다. 그리고 이 메디큐브에서 준 클렌저가 있어요. 진짜 신기한 게 미니가 있거든요. 부스터 프로 미니인데 제가 부스터 프로 원래 되게 잘 쓰는데 요것도 선물을 주셨어요. 이거 노출 의무 없는 건데 여기에 넣는 거예요. 요렇게 거꾸로 넣고 어, 이렇게 싹 닫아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키면 여기가 진동이 와요. 짱 신기해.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면서 한번 클렌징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써보고 이거 좋은지 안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대강 바르고 거품을 엄청 많이 낼 수 있게 물을 묻혀가지고 하는 게 좋네요. 기본적으로 오 분 동안 하는 거거든요. 이엠에스가 피부 속 근육을 자극해 윤광 라인과 탄력 케어에 도움을 준대요.
헉! 여러분, 뭔가 엄청 부드러워요. 헉! 우와. 봐봐요, 여러분. 헉! 피부가 엄청 부숭부숭해지고 말랑말랑해지네요. 와우, 좋다. 요거 두 개 써줄 건데 리얼 베리어, 이제 요새 추워졌으니까 장벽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진짜 안 건조하게 해주는 거고, 요거 아로마티카 탄력 크림, 로즈마리 탄력 크림인데 요것도 좋아요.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 보이시나요? 제가 쓴 거? 얘는 약간 크림 같은 느낌. 그래서 요만큼 씁니다. 듬뿍듬뿍. 제가 이제 구독자 비율을 보는데 예전에는 일팔이사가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오삼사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부 관리 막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제 관심사랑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것까지 딱 하고 내일은 또 내일의 콘텐츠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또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 쫀득쫀득해. 이거 보이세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오늘은 네일과 탈색과 요거를 한다. 아, 요거요?
음. 상체가 등이랑 복부팔로 들어가서 상체 전체 순환이 들어가고요. 아로마 어깨 관리가 한 번 더 들어가서 어깨 선을 정리해드려요.
음.
이거는 앉아서 들어가고요. 음, 얼굴 약손 테라피가 이중턱이랑 양악 관리가 들어가는데 이중턱 관리 대신에 얼굴형을 관리해드릴 수도 있고 이중턱이 심하면 이중턱 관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오. 오. 네.
음, 양악 관리는 전체적인 얼굴의 상악골하고 하악골이 짧아지고 좁아져요.
음.
음, 그래서 팩까지 해서 두 시간 소요됩니다.
어. 네.
음.
굉장히 비싼 관리지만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경락을 꾸준히 받고 있었는데 너무 가격이 비싸서 안 받고 있었는데 다시 느껴버렸어요. 살을 빼고 경락을 받으면 얼굴이 진짜 조막만해집니다. 뼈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은 모르겠는데 엄청 작아져요. 그 제가 관리 받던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연예인 아니지만 연예인 에이 관리 이런 걸 받고 있는데 카메라에 잘 나오게끔 비대칭을 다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진짜 아파서 눈물 줄줄 흘리는데 효과가 그만큼 좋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관리라고 해서 일 회만 받아보고 그 관리 받는 걸 찍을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한번 찍어볼게요. 경락 관리. 무서워, 개 아플 것 같아요. 개 아파요, 여러분.
아로마 이중턱 관리해드릴게요.
이어서 피부 해드릴게요. 네, 해드리겠습니다.
거예요?
조금 아파요. <laughs> 유착이 심할수록 통증이 좀 있어요. 네. 폭을 줄이는 게 아니고 턱의 길이를 줄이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통증이 달라요.
음.
다 했어요. 처음에만 그렇지 지금 괜찮지 않아요?
얼얼해서.
어떻게 보면 근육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울퉁불퉁한 것도 근육 때문이거든요.
이 턱이 앞으로 나오는 거는 어떤 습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턱을 이렇게 개는 습관, 그리고 그 입을 사용할 때 아래 턱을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주인님은 여기가 유착이 됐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도 있고.
아. 네.
음.
오늘은 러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가보자구. 딱 삼십 분만 뛸 거예요. 오늘의 복장. 너무 때 탔죠? 어쩔 수 없어. 아직 나에겐 러닝화를 살 자격이 없다. 오, 좀 뭔가 몸이 좀 탄탄해진 것 같기도 하고. 화이팅!
그만하고.
제리야, 어때? 강아지 키운 손맛이. 응? 기다려. 음, 착해라. 어, 귀여워. 물어.
제리 인사해.
제리야, 인사해.
딱지, 딱지님들에게 인사해. 안녕하세요. 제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보다 다 저 잘.
반갑습니다. 음. <laughs>
<laughs> 오션이 집에 왔어요.
안녕 딱지들. 간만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얼태기잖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화장을 원래 익숙한 방법을 하고는 있지만 블러셔나 뭐 이런 걸 쓰는 방법을 좀 더 한 번 더 알아야겠는 거야.
음. 음.
왜냐면 그때 알려줬던 거를 한 번 했어.
음. 음.
여러 번 했어.
음.
그랬더니 그때 배운 화장 너무 찰떡이다.
음. <laughs> 음.
그래서 내가 다 똑같이 샀거든?
음.
그래서 잘 써먹고 있었는데 뭔가 좀 더 스텝 투가 더 필요하다.
음. 아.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이런 크림 블러셔.
음.
예, 일단 유행하는 거 다 사보거든요.
오. 어려운 거 도전하셨네요.
<laughs> 예, 크림 블러셔도 잘 모르고 이런 하이라이터도 사놓고 안 쓰고, 음, 쉐딩도 잘 모르겠고 내 얼굴에 맞는 쉐딩 이런 것도 모르겠고.
어. 어머, 핫한 거 다 사셨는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어떻게 쓰는지는 알고 사셨죠?
예. <laughs> 베이직, 데일리 이런 걸로 한번 화장을 배우겠습니다.
<laughs> 데일리로?
before의 모습을 잘 기억해두세요. 와우!
지금 화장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우. 너무 예뻐요.
머리 지금 방법을 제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내가 머리가 이렇게 좀 붙어있는 편이라 긴 것도 못 참아서 이러고 다니거든요.
응. 언니가 영상에서 머리 푼 거를 본 적이 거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화장도 중요하지만 이 머리뽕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언니 영상에서 한번 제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 여기가 너무 눌려있잖아.
음.
그래서 여기를 조금 살려줄 거거든요. 이렇게. 이걸 살리려면 뭐가 필요하다? 나이아가라 고데기가 있으면 된다. 일단 머리를 지금 묶었었기 때문에 한번 C컬로 다 피고 올게요. 매끈하지 않아? 너 지금 뭐 트리트먼트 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어.
아 근데 언니 톤 다운은 진짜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음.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밝아져.
응. 맞아. 근데 언니도 코랄 오렌지보다는 핑크가 더 잘 받는 느낌이라 이 옐로우빛이 얼굴색이 별로 안 맞는 느낌?
맞아. 어, 떠.
여기 앞, 앞, 여기 뽕을 잘 살려야겠다.
음, 음.
이따.
어. 뽕 넣는 법.
본격 뽕. 일단 봐. 이렇게 내려놓고 보면은 언니가 근데 머리 숱은 많아.
음. 맞아.
숱이 많단 말이야. 근데 여기가 없는 거잖아.
음.
뿌리 쪽 볼륨을 좀 잡아주는 게 언니 머리엔 예쁘단 말이지?
아하.
귀 뒤. 귀 가까이 하면 귀 넘겼을 때 티가 다 나잖아.
아. 음.
찌글찌글이. 귀를 기준으로 귀 넘기는 이쪽 있지.
음흠.
여기를 잡아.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모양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볼륨을 한 땀 한 땀 넣어주는 거야.
오.
이런 식으로 내리고
오.
그리고 또 보고 또 여기가 모자라 보이잖아.
음.
뽕이. 그러면 이쪽을 또 잡아서 올려서 내리면 또 여, 이, 이쪽에 뽕이 생기지.
올려서. 음. 오. 오. 신박템인데?
그리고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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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가려줄게요.
오. 와우.
살짝 완전 일자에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좀 덜 강조돼 보이거든.
음. 음.
그리고 이게 약간 꿀템이거든. 꿀템?
음.
이게 아무래도 여기 안 사는 사람들은 이걸 하나 이렇게 꽂아주면 된단 말이야. 내가 보여줄게.
오.
이미 눌린 상황이라 잘 안 살거든?
음.
볼륨이? 그러면
똑딱이구나.
꽂아버려.
아하.
그럼 여기 한 단이 더 생기잖아.
오. 오, 좋은데?
근데 티 안 나지? 언니 머리색이랑 진짜 비슷하다.
응. 어.
어차피 지금 내가 보기엔 살리기가 또 힘드니까 그냥 살짝 눌려서 이렇게 붙이는 쪽으로 가, 가고.
극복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예쁘다 예쁘다.
어우, 이거 봐요. 대박. 다른 사람 같아. 어때요? 여러분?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있는 와중에 셜록 뷰티라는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헤어랑 패션을 분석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받아봤는데 저는 저번에 먼지나방에 가서 체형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 헤어를 받아봤단 말이에요. 여기서 제출하는 사진이 그거거든요. 정면, 옆면, 이쪽 면 하고 사진 찍고 그리고 영상을 가운데 이렇게 보고 이렇게 왼쪽도 보고 오른쪽도 보고 하면서 이제 영상이랑 사진을 보고 그 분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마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목 길이도 표준이래요. 음, 좀 신기한데? 주인님이 가지고 계신 얼굴 비율과 얼굴 길이는 아기의 얼굴과 가장 유사한 구조이며 <laughs> 흔히 베이비 페이스라고 불리는 유명인들이 많고 다른 유형에 비해 훨씬 어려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Yes. 때문에 근데 길이가 짧으면 가로 너비가 부각돼서 얼굴이 다소 넙대대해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이 광대 라인을 보완하는 게 중요하대요. 주걱턱이 살짝 있네요. 그때 경락 받았었잖아요. 제가 그거를 애프터를 제대로 안 찍었더라고요. 이렇게 누워서 너무 아파가지고 집에 갔던 기억? 어쨌든 이게 살짝 보면은 여기가 조금 나와 있다? 그런 거에 따라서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장발 S컬 펌 괜찮고 C컬 펌도 괜찮네. 그리고 스트레이트 펌도 괜찮아요. 그리고 앞에가 꽉 차면 여기가 좀 튀어나와 보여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리고 헤어 볼륨이 조금 있어야 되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맨날 이렇게 묶고 다니잖아요. 요렇게. 그 제가 귀찮아서 그러는 건데 좀 신경을 써야겠어요. 그리고 worst가 숏컷이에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숏컷을 해볼까 고민을 했었는데 역시 안 되는 거였어. 그리고 만약에 단발로 할 거면 진짜 칼단발, 중단발 레이어드 컷도 잘 어울린다고 나와요. 그래서 웬디 컷도 괜찮았던 거지. 좀 저는 스트레이트에 레이어드 컷 아니면 긴 머리에 쫙쫙 편 거 아니면 진짜 S컬 이 정도만 어울리는 게 아닌가. 이제 머리를 새로 하려고 내일 예약을 해놨거든요. 레이어드 컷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뿌염도 한번 싹 하고요. 좀 머리를 정돈해야 이 영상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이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미용실에 가보겠습니다. 일단 염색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상한 거는 좀 자르고.
네, 상한 거 자르고 그리고 그때 했던 그 제니 머리로 한번 잘라주시면 안 돼요?
아, 레이어드로?
네네네.
아, 오케이.
만족합니다.
근데 이런 상태. 여러분, 머리하고 이제 커피 잠깐 한잔 하러 나가는데 딱지가 미용실에서 만나서 이렇게 빼빼로 선물을 해줬어요. 잘 먹겠습니다. 케어도 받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깨움 그 자체. 여러분, 확실히 머리 괜찮지 않나요? 확실히 그 결과지에 따라서 머리를 하니까 달라진 것 같아요. 모션이랑 같이 이렇게 머리도 해보고 화장도 해보고 했을 때 노란기가 도니까 살짝 톤 다운을 하는 게 좋겠다 이래서 머리 컬러도 살짝 톤 다운을 해봤는데 좀 정돈된 모습? 그 전에 여기에 엄청 머리가 상해가지고 진짜 고데기를 해도 안 먹을 만큼 막 부풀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좀 쳐내니까 확실히 좀 깔끔한 인상인 것 같아요. 이제 뭐 머리도 했고 화장법도 배웠고 뭐 경락도 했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얼굴이 관리돼서 예뻐졌다의 결과보다는 나한테 공을 들이는 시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게 좀 포인트지 않았나? 내가 너무 일만 하고 나를 내팽개치는 시간이 많아서 얼태기가 왔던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얼태기는 그냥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시간이 없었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새 생긴 하나의 고민은 이제 삼십 대가 되다 보니까 조명이 이렇게 딱 때리면 여기 이렇게 팔자나 여기 불독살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뭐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살짝 요새 고민이긴 합니다. 삼십 대가 되면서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 중인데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십 대 친구들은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어쨌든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저만의 얼태기 극복 관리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모두들 포근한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